태권도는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하는 운동이에요. 공격과 방어를 하는데 그냥 타격을 입혀서 하는 운동이 아니라 치명적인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방어를 하고 공격을 하는 운동이 태권도예요. 세 부분으로 나눠줄 거예요. 아래, 몸통, 얼굴. 아래는 내 발끝부터 여러분들 골반, 이 아래라고 합니다. 골반부터 내 쇄골뼈 있죠? 거기가 몸이라고 합니다. 몸통. 그리고 얼굴은 내 쇄골부터 정수리까지를 얼굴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세 부분으로 나눠져서 공격과 방어를 하는데, 어, 아래는, 아래 기준은 여러분 배꼽에서 반뼘 사이, 골반 좀 내려가요. 거의 내려가면 거기가 어, 쉽게 말하면은 여자와 남자 동일하기 때문에 방광 위치가 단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를 타격을 하면은 정말 위협적인 공간이 돼요. 그래서 거기를 공격과 방어를 하는 곳입니다. 거기 아래가 단전이 되는 거예요. 자, 몸통은 여러분들 갈비뼈 끝에 더 맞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끝으로 올라가다 보면 서로 만나서 가운데 푹 들어가는 지점이 있어요. 만나는 지점이 푹 들어가는 데 있어요. 거기가 명치. 여기 제대로 맞으면은 숨도 못 쉬고 최소 기절. 자, 얼굴은 우리 신체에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좀 많습니다. 자, 목젖은 그렇게 타격적이진 않는데 어, 한 번을 공격을 해서 이 상대방이 치명적이게 다른 데들의 방어를 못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목젖 추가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코 밑에, 코 밑에 인중이라고 합니다. 인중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귀 옆에, 아, 두통 오면 찌끈찌끈 누르는 데 있죠? 거기가 관자놀이에요. 관자놀이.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정수리. 그래서 얼굴은 목젖, 인중, 관자놀이, 정수리가 공격과 방어가 되는 거예요.